안녕하십니까. 먹브라더스 삼형제 중 첫째입니다.
둘째입니다.
막내 셋째입니다.
자, 오늘은 통다리 꼬꼬면. 꼬꼬면 알지? 옛날에
이경규 씨.
이경규님,
양이 조금 적은 것 같기도 같고
국물이 쫄았대.
다리가 좀 뭐라 해야 되노? 클 줄 알았는데 다리가 쫄아져 붙네. 적어져 붙네. 자, 쪼기 전에 라면부터 한번 먹어보자.
오, 맞네.
다리가 반틈 작아졌네.
꼬꼬면 다리 넣었네.
오늘 지기 안 주노.
집게를 좀.
자, 저기.
라면 다 먹고
라면부터 먹어봐.
같이 먹는 거 아이가?
같이 먹어도 된다. 같이 먹어. 자.
자, 먹어보겠습니다.
먹어보겠습니다. 이 라면 처음 먹어보는데.
한번 먹어봐. 맛있디? 생각외로 맛있더래, 이 라면.
짜다. 국물 쫄아가 짜.
짭조름하네.
좀 쫄쫄하네.
짭조름하네. 좋게 좋게 이해하네.
표현 좀 좋게 해라, 좋게 배워. <laughs>
라면 끓이고 카메라 세팅하는데 시간 다 보내보니까 많이 쪼네. 이 정도 면발은 어떻노? 퍼졌나?
난 벗었지.
면발은 괜찮다.
야, 취향이 많이 틀리다. 딱 맞는데 이게.
되게 설명 <clears throat> 오, 목 막힌다. 뭐라 마셔야 되겠다.
뭐 좀, 큰일 났다.
살에 걸리가.
빨리, 이거.
<clears throat> 오늘 무슨 막걸리인데?
입맛 막걸리. 입맛 생 막걸리.
뭐, <clears throat> 무슨 뜻이 있는 거가? <clears throat>
설명할 얘기가 없다, 지금. 사람 살고 봐야지.
<laughs> 사람 살려야 되나?
자. 자. 뭐야.
일단 맛 한번 보고 평가하자.
이불로 걸린 건 아니지?
그런가?
빨리 빨리 물어, 빨리. 자.
네, 한잔 하겠습니다.
맛있다.
<clears throat>
달달하네.
달달하다고?
포도주 맛 난다.
포도주 맛. 이 맛이 다 틀리네. 괜찮네. 달달이하고 좀 독한 맛도 조금 있고. 병도 참 예쁘네.
포도가 들어갔나 혹시?
요거는 우리 구독자님 민트 초코님이 추천하셨거든.
민트 맛이가.
민트 맛이야? 민트 무슨 맛인지 아나?
<laughs> 아니, 민트 초코님 가길래.
추천하신 분.
지역 어디 막걸리인데?
안동.
안동.
나 이거 안동에 사러 왔거든.
<clears throat> 안동에?
안동에 사러 왔는데.
사러 갔다고? 막걸리 사러 안동에 갔다고?
이 막걸리 구한다고 7군데인가 8군데 더 갔다.
대박이다. 나는 볼 때문에 갔던 게 아니고.
요번에 막걸리 구하러 왔지. 요번에 연휴라 가지고.
벽 드라이브도 하고 괜찮네.
안동에 추천하신 게 있어가지고 한번 가봤지.
갔는 김에 안동 관광 좀 했나?
비와가 못 갔다. 순진히 막걸리 먹고 바로 왔다.
에이, 설마 놀러 가는 김에 가겠지. 그 막걸리 보러 가는 게 맞아.
요번에 부처님 오신다 비 안 왔나?
어.
비 맞으면서 사러 왔다니까. 끝내는 못 사가지고 네이버 검색해가지고
허.
내부에 누가 글 적으신 거 보고 갔지. 그 안동 과학대학교 앞에 편의점이 있더라고.
어.
거기 판다고 누가 블로그 올려놓으셔가지고 사고 왔지.
어.
아, 이거 비싼 막걸리네 그러면. 이거 단가 책정하면 안 되겠네.
맞춰봐. <laughs>
그 기름값 치면은 뭐 한 50만 되겠는데 한 병에.
왔다 갔다 비용까지 다 합쳐야 되네 그러면. 안동에 대구에 비 많았나?
비 좀 오더라. 많이는 안 오고 계속 오더라.
뜨거비 맞다. 뜨거 사람 아이가? 어허.
나는 딴 데 놀러 가가지고.
아, 오늘 라면 싹 끓고 고기 먹자 고기.
요 가면서 또 안동에 또 막걸리 추천한 게 있어가지고 하나 더 사놨거든.
어.
그건 다음 시간에.
어. 집에 숙성시키고 있나?
갔다가 날씨 좋을 때 한번 더 가지 왜?
닭고기 같이 먹어야 되나? 닭발하고.
같이 먹어.
그리고 면하고 같이 먹는 거 아이가?
그렇네.
면을 고기를 면에 딱 싸가지고
요 통다리, 다리만 아니고
다리 좀 크다. 일반 닭
통다리.
통다리 뭔데?
그 위에 뭐 자이언트 다리라 그래야 되나?
허벅지까지 있는 거 아이가?
허벅지가 다 있지.
내가 손으로 못 했는데.
야, 닭다리 면이랑 먹으니까 맛있다.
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<laughs>
면이랑 같이 먹어봐.
맛있네.
맛있다.
그냥 레시피 개발했는 거가.
그 꼬꼬면에 이거 닭을 여가 많이 하더라고. 나름대로 이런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봤지.
먹방 좀 보고 좀 해라.
따라 한 거네.
먹방 좀 보고. 아유, 이 먹는 게 먹는 게 이래 아내가 이래 먹어야지.
응? 한번 해먹어봐.
먹어요.
<laughs> 좀 섰던데.
근데 좀 이쁘게 먹어야 되겠네, 이쁘게.
어, 맛있다, 맛있다. 맛있어.
통다리면 이렇게 파나, 그러면?
아니,
안 파나?
통다리 팔겠지, 팔지 싶은데 이걸 다 사가지고 발골해가 가져왔어.
이거 이거 안에 뭐가 들었어? 응. 먹게 안 나, 이제.
어.
다 내려갔나?
아, 덜 내려갔다.
내려갔다고?
한 두 번째 잔을 먹어봐야 돼.
아, 맛이 낫네, 그래.
기존에 평범한 막걸리하고 맛이 좀 다르긴 다르다.
좀 고급지네.
어, 고급진 맛이네.
좀 부드러우면서 꿀리다는 느낌이다.
야, 라면 먹다가 닭다리 뜨는 거 처음이다. 라면 먹다가.
이게 꼬꼬면이니까.
꼬꼬면.
예전에 예능 프로그램 이경규 씨가 이거 꼬꼬면으로 1등 했잖아.
어. 아, 그때 발명한 게 아직도 판단 말이가?
없어졌는 줄 알았는데 계속 팔대?
어.
아니, 방송에서 <clears throat> 라면 레시피를 개발했는가?
이 라면을, 그렇지.
닭육수로 이제 만들었다니까? 삶아가.
닭육수로.
인삼향도 딱 나네.
근데 맛있다. 닭 목살만 이래가 숯불구이 해주는 뭐 봤나?
응. 목만.
어, 어,
아, 목만 따로 팔더라.
목만 따로 파나?
어, 숯불 갈비처럼 해주거든.
어. 식당에서.
어, 그래, 메뉴가 있어.
어, 그럼 목 시키면 목만 한 10개 따르륵 나오나?
뼈 다 발라고 이게 살만 땅이가.
그렇지. 삶아.
아, 설마?
삶아, 목살.
진짜 맛있겠네.
어, 맛있다.
응. 목이 살이 좀 별로 없어서 가지. 술 맛은, 고기 맛은 정말 최고야, 이게.
음.
이게 라면 국물이 소스 됐다.
어,
<laughs> 소스로 먹어야 됐다.
고기는 좀 심심한데, 면이 진짜 딱 맞네.
요번에 잘 갔다 왔나 그래? 놀러 잘 갔다 왔나?
응. 이번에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해서 진주를 갔다 왔지. 연관성은 없지만
음.
비가 와서 와가지고 좀 좋았네. 이때까지 내 노지 캠핑 가서 손꼽을 정도로 진짜 최고로 좋았다.
어,
그 진주 가니까 그 와룡지구 뭐 진수 생태 공간인가
아, 비 왔는데 괜찮았나?
어,
이름 어렵더라고. 길더라고. 가니까 와, 막 푸르른 잔디밭에 대나무 숲도 있고 웬만한 캠핑장보다는 노지 그거 정말 좋대. 진주성 갔다가 그 맛집, 그 유명한 맛집 하나 있대. 육회 비빔밥. 육회 비빔밥하고 불고기인데 그 백종원 씨가 갔다 왔다 가네.
어.
음.
그래서 막 와, 이렇게 처음 가보니까 일단 일요일 오전 11시 갔는데 대기 1시간 하고 갔다.
손 많겠네. 어,
와. 그 맛은 있더나?
대구는 보면 지금 이게 고추장 양념에 육회가 있잖아. 이게 육회 비빔밥이면 뭐 간장 베이스 이렇게 해야 되나?
음.
그 이제 고추장 약간 그런 베이스인데 맛있더라.
아, 맞다. 그쪽 집 맞다.
근데 중요한 건 뭐냐? 10,000원밖에 안 해, 한 그릇.
오.
아, 가격에서 완전 그냥
아, 그래 사람 많네.
그게 되게 두려우면은 한 4명 운동 하면 이제 석쇠 불고기 한 판 시키고 한 번씩 육회 비빔밥 한 개씩 못 가면
소주 한 두 병 먹겠네.
일단 아무도 술 먹는 분위기 아니다.
뭐?
아무도 술 안 먹대.
술 안 준대, 그거?
나는 안 먹지. 나 여행이니까. <laughs> 소주 안 먹. <laughs> 아무도 안 먹으면 좀 그렇거든. 메뉴판 보니까 소주하고 팔대. 시키가 뭐지?
저 지난 시간에 물어봤는 거 김치 10억.
응?
김치 포기하고 10억 했잖아.
응.
니한테는 정말 술 포기하고 10억 물어보면 딱 답이 나올 것 같다. <laughs>
술이지.
술 포기하고 10억이면.
10억 포기하지 술 먹어야지. 술 없는 사람은 난 김치 포기할래 술 포기할래 하면 난 김치를 포기한다.
이야.
<laughs> 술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이해는 뭐 하지.
음.
술만 아는 사람한테는 이건 말도 안 된다. 뭐 이거는 술 없이는 못 산다.
음.
그냥 삶의 이유가 없다. 맛을 알아본 이상. 안 그래?
난 10억쯤은 끊어먹고 싶다, 술.
아, 그래. 건강 때문에 끊어시다 하면 하지 말고 <laughs> 건강 괜찮다 하면은.
야, 참 술은 끄기 힘들지 싶다.
난 10억쯤은 끊지 싶다.
옛날에 담배는 끊어도 술은 안 되더라. 술 없이는 못 살아간다.
담배 못 끊었잖아, 근데.
담배 지금 한 두 달, 세 달 됐는데. 애 때문에.
오.
애가 나한테, 응.
대한민국에 담배 팔면서 담배 끊은 사람이 있겠나?
<laughs> 이 앞에 없네.
뭐, 너 자랑하는 거야?
담배 팔면서 담배 끊었다니까. 나는 옛날에
전혀 담배 끊은 지 10년 넘었대.
내가 우리 딸내미 고3이니까 우리 딸내미 뱃속에 있을 때 끊었으니까 20년 다 돼가네.
20년이야, 와.
그것도 담배 팔면서 그때.
20년이면 담배 맛도 모르겠네, 이제.
맞? 점심 때 이래 점심 먹고 나와가지고 담배 피잖아. 나쁘지 않아. 구수한 게, 어,
냄새. 그럼 그걸로 담배 안 피워봤나?
담배 한 번은 피해봤겠지.
한 번은 피워보겠지.
그거 하고 나서 술자리, 끊고 나서 술자리에서 이제 술 좀 웬만큼 먹고 나서 이제 좀 떨어지잖아, 이게 자기가.
응.
이제 의지력이 좀 떨어지니까 담배 하나 쓱 피웠어. 피니까 그 한 가지 딱 필과 동시에 그 이후로 기억이 없어.
그 원래 혈관이 수축되면서 머리 띵해진다.
그래, 정신 필름 딱 끊기는 거야.
뭐 산소가 부족한지.
집에는 이제 찾아왔는데 기억이 없어. 그래, 그날 이후로 이제 더 이제 경각심을 일으키가 이제 담배를 끊었지.
그렇지.
아.
한 번씩 머리 띵할 때 가면은 막, 아, 독하게 독하면 안 좋구나.
독하더라, 이제.
안 좋구나 생각이 느끼네.
그 담배 끊고 나서 이제, 다른 사람들은 보통 살 많이 찌고 이제 뭐 이유가 단 거 많이 먹고 구실 많이 하고, 나는 담배 끊고 나서 술이 많이 늘는 거야.
응.
주위에 담배 끊는 사람 좀 있나? 담배 끊기 힘들지?
이제 40 넘어가면 이제
꽤 있어, 그래도.
음.
끈 사람이 하나 생긴다. 그전에는 그냥 없다. 다 핀다 그냥.
담배 값 때문에 그러나?
아니, 건강 때문에.
건강이가?
되게 애들 때문에 그렇고, 나도 애 때문에 그렇고. 애가 뭐, 어?
그냥 그렇잖아. 안 그렇잖아.
지금 피는 거 봤나?
어, 정주에.
언제? 주문 집은 <laughs> 담배가 없는데.
어? 아니, 뭐, 전자담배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.
그거 몇 달 전인데.
몇 <laughs>
연세라고?
그냥 관심 없어 가는 건데, 몇 달 전인데.
아, 요즘에 안 피는, 내 피는 못 본 것 같다, 나는.
그냥
어.
자는,
전자담배를 2달 전에 참고 있거든. 그냥 안 하고 있는 거지.
이제 담배 몇 번 끊었노? 한 100번 끊었지?
한 10번, 10번, 100번 아니고 10번, 한 10번 되지.
100번 안 끊었나? 10번 끊었다고?
응. 끊는 게 아니고 참는 거지. 담배를 끊노. 참는 거지, 그냥. 일시정지. 그 담배 한번 참을 때는 친구를 안 봐야 돼.
친구.
술자리를 안 해야 돼. 술자리를 해. 친구.
술 끊으려 해도 친구 안 봐야 되고 담배 끊으려 해도 친구 안 봐야 되고.
그만 어렵지.
야, 담배는 끊으면 참 좋은데 술은 그래도 한두 잔 정도는 괜찮잖아.
한두 잔은 괜찮지.
어.
근데 한두 잔 저가 되나? 계속 먹어야지.
한두 잔 먹을 바에는 안 먹지.
야,
나 친구들 이제 모임 가면은 친구들만 6명이 딱 있으면은 내 파매가 6명이니까 그중에 내만 담배 안 피워. 야, 먹다 보면은 뭐 아무도 없어. 혼자 막 앉아가지고 그냥 <laughs> 다 담배 피러 나가가지고
나 친구 모임 만나면 10명이면 10명 다 피는데.
다 피나.
<laughs> 나 지금은 한 2명 정도 안 피고.
<laughs>
음,
그런데 오랜만에 친구 만나면 또 핀다 안 피나도 핀다 같이.
아, 그렇지.
그런 것 때문에 참 어렵다. 나는 애가 너무 한심하게 봐가 나를. 담배 피는 모습을. 아빠 그거 맛있나 이거야. <laughs> 그 말 듣고 아, 뭐 할 말이 없대.
담배 피면은 조기 교육 되고 좋지. 빨리 담배 접하고 그렇지.
그냥 뭐 맛있단 말은 뭐 하겠고 그냥 습관처럼 핀다 하니까.
나중에 커서. 어. 꼭 집에 어른들이 담배 피우고 하면은 애들도 또 빨리 또 따라 푸잖아.
그 영향 있대 그게.
있지. 술은 몸 아프면 다 끈다 하더라.
술은 그래 아프면 끊지.
아프면 끈다 하더라.
아, 술은 잘 끊더라.
<laughs> 안 아프면 아파봐야 끈다 하대.
아, 그래, 술은 잘 끊더라. 어.
술은 그래 아프면 끊을 수밖에 없지. 어디 먹노 그거 아프면서.
그냥 뭐 한두 잔 정도는 괜찮아. 뭐 그거 정도 먹자.
무튼 술을 적당히 합시다.
<laughs>
담배도 적당히 하고. 아, 담배는 끊고, 담배는 참고.
<laughs> 담배는 끊어야지. 그럼 뭐 잘못이
그리고 뭐 비흡연자 둘이 하고 흡연자 옛날 짜 흡연자 맞지?
아,
잠깐 안 피우고 있으니까 흡연자.
아직 뭐 한 5년은 돼야지. 비흡연자 이렇게 안 되겠나?
아, 흡연자지 그래.
5년은 돼야지. 그런 일 없이 다는데.
집에 눈치 말고 올긴데 그래 애들하고.
그렇지. 애들이 요구한 게 아니지. 애들이 한심하게, 그럼 아빠 뭐 맛도 없다 하면서 뭐 왜 필요 그런 거. 이렇게 보니까 막 얼마나 한심해 보니까 기분 그렇고 또 와이프가 막 담배 하면 막 엄청 싫어하니까. 근데 이래 서러움을 받으면서 피해야 되겠나 싶어.
담배 좋아하는 사람 없지 그래.
담배 피울 공간도 없대.
음.
어, 그래.
어디가 피면 다 눈치 보여야 되니까 있나요.
우리는 저 1층 밑에 아래층에 지금 이사 갔지만은 우리 큰애하고 옛날에 초등학교 때 애가 동기가 살았는데 그 아빠가 방에서 담배를 폈나 봐.
이야, 요새 방에서 피면 진짜 왕인데 왕. <laughs>
방에서 담배 피가지고 담배 연기 올라오잖아. 올라오니까 우리는 애한테 담배 연기 올라오면 그래도 이제 아파트 내에서는 담배 금연이거든. 그러니까 창문 열고 바깥을 쳐다보면서 아빠 누가 담배 펴 하면서 감지라 그러거든.
가만 부끄럽지. 사람 피잖아. 부끄러진데.
그 다음날 그래 난리 났다. 밑에 우리 애 큰애하고 이제 밑에 애하고 같은 반이었거든. <laughs> 같은 반인데 그 애가 쪽팔린다고 학교 못 가겠다고.
아, 밤 밑에지?
아빠 부끄럽다고.
<laughs> 아, 부끄럽다고.
그래, 그렇다니까. 그런 자꾸 자꾸 저기 사회 분위기 되니까 아, 담배 피면서 막 눈치 보니까 아, 귀찮아 안 피는 게 그냥.
오늘 뭐 금년 방송 됐군요. 금년.
예, 마무리하고 이제 끝내자고. <laughs>
금년. 야, 금년합시다.
예, 금연하.
<laughs> 금연합시다.
금년에는 금년.
아, 갑자기 담배 생각나네. <laughs> 아, 잠깐 한 대 펴야 되는데.
<laughs> 야, 이거 뭐 시청자분한테 이거 그걸 딱 이야기해야 되는데. <laughs> 금연하겠습니다.
저냥 한 20년 넘었다. 내가 알잖아. 같이 많이 피워보고 했는데 20년 넘으면 대단한 거지. 그거 하나 내가 존경한다. 그거 말고는 없다. <laughs>
담배를 안 피워보니까 그 느낌을 모르겠다.
야, 담배 끊으면 딸도 주지 말았겠다니까.
와, 그 정도가.
그만 독한 사람이라고.
술 끊어 먹어야 되나,
어?
술은 다 끄던데.
술은 몸 아프면 끝나면서.
<laughs> 담배도 뭐 아프면
아, 그래도 안 되겠네.
담배는 왜냐면 친구들 그냥 10명 만났는데 우리 친구 고등학교 모임만 10명 하거든. 다 피우잖아. 그래서 옛날에도 담배 핀 사람이기 때문에 참을 수가 없다. 한 두 가지 피우다 피고 오는 거지. 그냥 담배 끊기 너무 어렵다.
그래, 오늘 뭐 금연 특집이었네. <laughs> 그래, 뭐.
어도 왜 금년만 돼버렸네.
그래, 우리 뭐 또, 그래, 이번 주도 활기찬 한 주가 되자, 그래.
오케이. 네.
네, 오늘은 통다리 꼬꼬면이었습니다. 이번 주도 즐거운 한 주가 되시기 바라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먹브라더스 삼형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